젖히면은 어떻게 해요? 두 칸.
그래.
음. 가볍게 하는 거예요.
좀 틀어봐.
여기를 가져가면
아, 지금 틀었어?
응.
어.
호구 이렇게.
음.
요 형태.
이게 그렇게 가득 해놔봐.
지금 예. 그래서 여기를 이제 가볍게 두는 게 요즘에 두는 형태. 예, 이거는 옛날식 이거 버리셔야 돼요.
이게 옛날인데.
예, 요건 옛날식이니까 좀 버리시고 요렇게 신형으로.
응.
음.
끊어 먹으면은 하나 또, 또 두 칸 벌려버리라.
예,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지금 백이 뭔가 딱 연관이 뭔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 딱 이렇게
예.
이때는 뭐 어떻게 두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음, 일단 무조건 나가야죠. 어, 붙이는 건 있는데 붙이는 거는 이렇게 어, 틀어 박히죠.
나가.
형태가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어서 일단 막히면은 별로 안 좋고요.
음. 똑같아. 이렇게 하면.
나가야죠 일단.
아니, 이렇게 하면 이렇게 뽑죠 뭐.
뽑고 이제
예.
여기를 두세요?
어.
어, 이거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기초인데.
수.
예.
원래 이렇게 하고 내가 밑에를 끊는 건데 여기를 아니었어?
아니죠. 자, 이거 어떻게 두셔야겠어요?
어, 이게
어느 거요?
지금 봐보세요. 상대방이 무리를 뒀잖아요.
어.
응징을 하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이런 거예요. 이분은 굉장히 변칙적으로 두기 때문에
어.
완전 변칙이야.
알고 있으시면, 알고 있은 맥점을 쓰시면은 무너뜨릴 수가 있어요.
여기 오면은 여기 나가야 돼?
일단 그거 나가야죠, 무조건. 예, 나가보세요.
여기를 해놓은 거 아니고?
이렇게 한, 이렇게 놓으면.
예, 막아야 되잖아요.
예. 이때, 이때 백이 이리 치면요?
그러니까 이때 어떻게 둬야 돼요, 흑이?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
어, 그쵸. 지금 이, 이분은 요걸 해놓은 다음에 요걸 자꾸 치는 거를 바라는 거예요. 이렇게 딱 해서 변칙
아, 그래.
예.
전술로 여기 끊어보세요.
<laughs> 여기, 여기.
끊었을 때 백이 없잖아요. 형태가 있는 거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요? 여기 뻗어서.
그래.
그럼 여기 약점 있고 여기 약점 있고 그 다음에 이걸 보태줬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완전히 이상하죠.
아, 이렇게 이렇게 했어야구나.
예, 그쵸?
아, 그래갖고 이렇게
근데 실전은 뭐 이거는 먼저 끊고 해보니까 여기가 악수가 돼버리죠.
아, 예전에 형 그 저 타는데 차지간?
예.
왜 이렇게 뭐
어?
<laughs> 먼저 해놓고
이상해.
다 잊어버렸다니까. 이게 뭐 여기 끊는 것만 알고 있지 지금까지.
먼저 해놓고 그 다음 끊는 거 형태가. 음.
이게 수가 안 된다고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상대방 약점을 나 만들어놔야 돼. 상대방 약점.
나가고 한 다음에 끊어야 하는구나.
예, 상대방 약점. 근데 이제 먼저 해놓으니까 이분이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가 되게 악수가 돼버리잖아요.
아니 이렇게 해서 끊으니까 어.
지금은.
음,
예, 그 다음에 여기 두고 이걸 두니까 이분이 이제는 여기가 굉장히 흑이 악수니까 백이 이제 요렇게 방향 전환을
이게 뭐야?
그래.
해버리잖아요. 형태가.
그러니까 어.
그죠? 음.
그래도 이거 살을 수도 이거 살아버려야지 살기는.
어, 아니죠. 지금 때려야죠.
아, 이거 저 여기 한 장을 때려야지.
지금 예, 때려야죠. 예, 지금은
이놈까지 다 먹더라고.
그거 뭐 의미가 없지.
예.
예.
어, 이십,
지금은 그래도 어쩔 수 없죠. 그 다음에 지금 어디 가셔야 돼요? 지금 중요한 게 어디 가셔야 돼요?
예?
지금 예.
이십칠. 근데
나 같으면 이렇게 오겠네.
어, 예. 지금 딱 방향이 여기 아니면 여기 무조건 이쪽으로 와야 돼요.
거기에 음.
왜냐면 지금은 어때요?
빵 때리면서 두텁기 때문에 흑이 공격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요거는 여기가 지금 백이 딱이에요. 지금 벌리는 자세가.
음.
여기로 공격하면 지금 없잖아요.
예.
여기가 두텁기 때문에 형태가
아이, 이 기본이 안 돼 있어, 형은.
아, 기, 아니요. 기본은 돼 있으신데 자꾸 뭐냐면 수가 이게 이분이 변칙적이시니까 자꾸 주눅이 드는 거예요. 그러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은 나가고, 이렇게 하면
응. 어, 이렇게 하면은 형태가 여기 그냥 협공하고 그냥 그냥 협공하고 예.
아, 협공하고, 아,
여기가 빵 때림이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교환해 놓은 게 돼요.
이것을 아까 여기를, 여기를 먼저 했어.
네.
이십칠.
예.
예?
그 다음에 여기를 어깨를 짚었네요 지금.
이게, 어, 이렇게.
<laughs> 예, 그 다음에 밀고
십팔. 삼십, 이것이 육 대 일로 아무튼.
그 다음에 밀어붙이고 그건 잘하셨는데요.
삼십,
음, 여기는 어, 잘 됐네요.
삼십이,
지금 모양을 시전 보니까 잘 두셨네요.
그래? 삼십이, 삼십사, 응?
확실히 잘 두셨어요. 예.
끊고
삼십사,
나가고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팔십팔, 삼십육, 삼십칠.
삼십칠, 삼십팔.
음, 잠깐 스, 스톱, 스톱.
이걸,
여기서 써.
잠깐.
이걸, 이걸 해야 하는데, 이걸
그렇죠. 예, 잘하시네.
제껴야지.
큰 게 그것을 해, 이, 어, 이렇게 하면,
지금 요거 제끼면 백이 완전 무너졌는데요. 예.
어, 이,
어떻게 해요? 백 이렇게 두면 단수 치고 백이 이렇게 살 수밖에 없잖아요.
어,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하고 훅 뚫어버리면은 완전히 예, 이상하죠.
널 이걸 했어야, 했어야 하는데,
예.
이거, 이걸 쳐버.
이걸 뻗으셨네요.
삼십팔.
음.
그걸 왜 뻗어?
음. 그 다음에 맞고. 이때도 제게 이으셔야죠.
에이,
이때도. 이때도 제게 이어야죠. 형태가.
제게 이야기해.
예, 집으로도. 근데 이거는 지금 집이 많이 손해잖아요.
여기가 이제 끈, 아,
아니, 왜냐면은 제끼어 이으셔도 어차피 여기가 보강이 돼요.
제게 얘도 선, 선수가 되는 거야?
예. 그죠? 이러고 두면은 이어서
어. 근데 이게 선수가 안 되잖아. 이걸 살아야 하잖아, 먼저.
선수가 되죠. 여기 제껴 이으면 형태가 죽어있죠.
이거
이게 제껴 이으면.
어.
죽었지. 이렇게 제끼면 죽는데?
제껴 이으면 여기 급소
제끼면 죽었잖아.
살지.
때문에 급소 때문에 죽었죠.
어.
이 제껴 이으면 여기 급소 이거 못 막죠. 그죠? 끊는 것 때문에.
맞아. 그러네. 제게 였으면
이거는 뭐 똑같은 맥락인데요, 그냥. 예.
이게 이렇게 해버렸어.
이거 너무 크잖아요.
다시. 이게 이제 이거 살아야 하더라고.
이거는 잘 두셨고, 음, 요건 좋은 수예요.
사십사. 어.
그 다음에 밀고, 이분은 하나도 안 두려고 하네요.
사십사에 밀더라고.
보니까 바둑이.
안 줘. 사십오.
그 다음 밀고.
사십육 하고 손 빼고 이렇게.
이거 하나 들여다 보는 게 낫네. 그래도
어, 예, 그 들여다보면 괜찮고, 지금은 지금 좀 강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후수되더라고. 그렇게.
좀 강하게 한번 더 보세요.
여기 오면은 내려가 버리잖아.
어, 그쵸. 그, 그거 두셔야죠, 그거. 그거 두면 백이 어떻게 돼요?
여기 지는 거야, 이게? 수가?
어떻게 두겠어요, 백이?
이렇게 제끼는 수밖에 없겠네.
어, 그렇죠. 일로 제끼는 수밖에 없는데 이때 흑이 어떻게 돼야 돼요?
이렇게 해야지, 뭐.
아니죠.
이렇게?
아니지.
그렇죠. 음.
이렇게?
응.
그러면 이어야 되잖아요.
아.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말씀하신 대로 여기 들여다봐도 되고, 여기를 그냥 지금 제끼더라도 어떻게 받아요? 받기가 어렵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대적해서 그러니까 요런 데서 이렇게 훅 찔러 가셔야 돼요. 자꾸 보면은 수가 주눅이 드세요.
음.
자꾸. 그러니까 요런 데서 조금 생각을 하셔서 조금
졌어. 그래서 또?
졌어, 졌어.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 들어가면은 백이 완전히 무너지잖아요. 지금.
음.
이거 그래서 살리는 게 말이 안 되죠. 백도. 그죠?
오늘 또 한번 또 가봐야 되겠네.
음.
<laughs>
형태가 그죠?
음.
이거를 지금 신경을 쓰실 필요 없어요. 백이 지금은 위험해요. 그죠? 형태가 지금은 흑이 살아있어요. 왜냐면 여기 들여다보는 것 때문에 살아있는 거예요.
음.
그죠?
이것이 수수가 되더라고. 내가 또 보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기.
어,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은 하실 필요가 없고요.
내가 또 놔야 하잖아. 예를 들어. 이렇게 하라, 아.
지금 이렇게 지금 두면은 백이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지금 형태가. 예, 두기가. 그죠? 그래서 자 보세요. 이거는 지금 백의 간지러운 부분을 긁어줬죠. 지금 긁어줬잖아요.
음.
지금 안 그래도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입구자를 지켜야 되는데 이걸 둬가지고 막는 형태로 깔끔하게 지켜줬잖아요.
근데 이렇게만 하고 살았다고 생각을 한 거지. 나는. 살았잖아. 이게.
살기 살았는데 뭐야 훅 들어가서 망가뜨려 놔야죠.
어?
그러니까 바둑이 이렇게 참고만 있으시면은 이길 수가 없어요.
이거, 이거, 저, 이거 제껴버려야 하는데.
음. 아, 지금은 참아야죠. 지금 그러니까 참고 안 참고 그거를 조율을 하셔야
이렇게.
그거 제끼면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
되는데 무조건 지금 이쪽으로 가셔야죠.
이렇게 해야 돼요.
지금 이건 좋은 수예요.
와야지.
음, 지금 이건 좋은 수.
이 제끼는 게 수가 어딨어 이게. 끊어지면 바로 수가 나오는데.
음, 맞아. 어, 어, 근데 이렇게 했어, 이렇게.
음, 그래서 여기 이 뛰는 수는 아주 좋은 수예요. 이거는.
음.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뛰어갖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까지 했으면 이렇게 하고 못해갖고 여기가 이제 이루어졌는데, 예? 그게 못하고,
이렇게 됐다고 해서 지금 흑이 어, 조금밖에 안 나빠요. 형태가.
조금 나빠?
예, 조금밖에 안 나빠요. 나쁘긴 한데, 네.
근데 지금 여기서요. 먼저 백이 이렇게 오면은, 자, 이렇게 오면요.
네. 그러면 뭐 어쩔 수 이걸 하고 이렇게 돼야죠.
예.
형태가. 예, 살긴 살아야죠.
살잖아. 이렇게 하고
예.
예.
제끼해야지.
근데 이게 살아있, 별로.
음.
저걸, 이때는 이걸 먼저 제끼는 게 나은 거예요? 이걸 하는 게 나은 거예요?
백이요?
예.
어, 흑, 그러니까 백이요.
아니, 백이.
이때 백이 흑이요?
<clears throat> 예. 아니, 흑이, 아, 백이 이걸 하는 게 나은 거예요? 이걸 하는 게 나은 거예요?
어, 아껴야죠. 둘 다, 예, 할 필요.
아, 아,
백은 할 필요가 없어.
어느 상황에서는 백이 나중에 되면은
해도 흙은 살아있으니까.
예.
어, 여기로 할지 여기로 할지 선택을 할 때가 온, 온단 말이에요.
음, 예, 예.
분명 그때 하시면 돼요.
흙은 살아있잖아.
빨리 결정을 지을 필요가 없어요. 형태가.
그리고 속도도 살아있잖아.
예.
음.
어, 이거 제꼈으면 일단 무너졌고 첫 번째로. 그 다음에 뭐 이거는 제가 그렇다 치는데 여기 붙였으면 또 무너졌잖아요.
음.
형태가 지금. 그죠? 그죠?
근데 그것이 안 되나? 이렇게.
어차피 끊어지네. 어.
어, 끝나?
음. 딱 봐도 뭔가 모양이 공배가 다 차있기 때문에 지금 형태가, 예, 그쵸?
이거 뭐, 이, 이거 나와서 끊으면 답이 없네.
음, 공배가 차있기 때문에 일단 자충이 오더라도 이 자꾸 빵 때림을 자꾸 뭔가 이용을 하셔야 돼요. 지금 여기서 많이 손해 보셨잖아요. 그 대신에 여기 빵 때림에 이득을 봤으니까 이 형태에서 내가 어떻게든 한번 해보려고 생각을 해야죠, 형태가.
그런 게.
근데 일반적으로 침착한 수만 딱 둘 수는 없어요, 바둑 둘 때. 그러면은 이길 수가 없어요. 그걸 아셔야 돼요. 물론 약한 분들한테는 이길 수 있는데 기력이 지금처럼 뭐 한 급에서 두 급 정도 차이 날 경우는 강하게 들어가야 돼요. 절대로 그렇게 하더라도 강하게 들어가야 돼요.
두, 두 고수 차이 난다니까. 이거한테.
왜냐면 이렇게 지금 침착하게 둬서는 이기기가 힘들어요.
음.
왜냐면 상대방은 그걸 알고 자꾸 이런 식으로 변칙적인 수를 자꾸 들어온단 말이에요.
자꾸 이런
예. 그러니까 이분은 자기 이기니까 이기고 그 다음에 수가 딱 이게 드는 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심리가. 그러니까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펀치를.
계속 이것이 그냥 꽁수를 자꾸 쓴다니까.
예. 펀치만 자꾸 맞고 계시면 안 되잖아요, 권투할 때. 그러니까 뭔가 반격을 하셔야죠.
잽을 내가 자꾸만 만든다는 얘기지.
예. 잽보다도 계속 맞고 있으면 안 되니까 뭔가 펀치를 반격을 하셔야죠. 이렇게 지더라도 한번. 그러면 반격을 해서 한번 이겨버리면은 이게 완전히 역전이 돼요, 나중에 보시면.
이게 이제 싸움을 해갖고 이기는 때가 있어, 내가.
이길 때가 있는데, 예, 수들이 음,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금
열 판 중에 세 판 이기는 거야. 전, 전투야, 전부. 이게 집 지어갖고는 못 이기고, 싸워갖고, 어떻게 해갖고 이겨야 돼.
음, 네.
그래갖고는 안 돼. 어, 이게 수를 잘 낸다니까.
잘 내긴 떡순데 무슨 잘 내긴.
잘 되는 게 아니고요. 예, 요거는 <laughs> 이제 네.
아, 지금 이제 설명 들은 게 그렇지. 그래갖고는,
아니 오늘 거의 갈 거야?
그 <laughs>
응?
이따 갈 거야?
아이, 나 지금 항문 때문에, 씨, 아, 미쳐버렸어. 지금 치질 때문에. 아니, 치질이 아니라 이거.
변비.
어, 변비 때문에.
또 하나 있어요.
음,
예, 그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한 사활 두 문제만씩 한번 풀어보시죠. 오늘 오랜만에 같이.
예.
예, 사활 좀 풀어야 돼. 어, 뭐 지금 이렇게 두신 거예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지금 두신 거예요?
예.
여기 둔 거예요? 음.
아니, 이제 이렇게 하면 눌려버리지.
안 되지.
이렇게 해야지.
그 글로 와야지.
음, 그 다음요?
이래 오면은 어떻게 가는 줄 알아요? 무조건 여기 막아.
음, 그,
여기 막아. 이래놓으면은 여기 만약에 흙이 있다. 여기 봐. 흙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벌려놓고 흙이 있다, 있다 하면은 그때 이리로 오는 거야, 이렇게.
걸려놓고
<laughs> 그렇지.
손을 빼면은
이 자리가 좋잖아. 이렇게 와가지고 A와 B잖아. 넘어가는 거와 B.
음.
이렇게. 그래서 이 자리가 좋다는 거야, 이게.
어, 네, 맞아요.
그러네.
예.
아, 좋다 이것이.
옛날 같은
야한테, 야한테 이걸 한번 당했어.
네?
그 야 물어보자. 이것을 해서 내가 요렇게 했거든.
음.
응?
아니 백이 이렇게.
음.
이게 요렇게 했어.
하셨다고 이렇게?
어, 그 전에 그 전에 한번
아, 이렇게 두면 안 돼요. 이거는 두 점머리,
두 점머리 그냥.
해갖고, 어,
이거는 두 점머리 두둑이니까 <laughs> 이거는 형태가 아니죠, 이거. 예.
이렇게 끌어 이렇게 했거든.
예.
또 제끼겠네.
응?
백은 또 제끼지, 이거 뭐.
그런 게.
어, 아니죠.
이렇게.
이때 행마는 어떻게 해야 돼요? 행마. 이제 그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백마요?
그렇죠. 저, 이, 이게 딱 참는 거지만은 다음에 공격 수단이. 근데 이거는 자꾸 도와주는 거예요.
어,
상대방 도와주면 안 돼요, 리듬이.
이게, 이게, 어, 맞아.
어.
다음 행마를. 근데 이거 두면은 호구밖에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딱 요 형태가 굉장히 좋잖아요.
어.
이거는 근데 도와주는 수예요, 형태가.
그럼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하니까 또 이렇게 한다니까.
예. 어차피 지켜야 되거든요. 시전이에요? 시전이에요?
어.
어, 그럼 계속 뽑고요. 고, 이거는 고맙다고 계속 두시면 돼요.
이게 요렇게 하고,
그럼 이제 일로 제끼고.
어, 제끼고, 어, 제끼고 이제 이거 이걸 이렇게 했던가?
제꼈어요? 음.
그 전에.
아니, 제꼈을 때 이거 막아야지, 백이, 흑이.
예, 그렇죠.
아니야, 여기, 여기 이었어, 어, 이었어, 이었어, 얘가.
이거 안 막으면 단수 두 점이 죽는데? 아, 이렇게? 어.
어, 이었어. 제끼니까 이었다고 안 받고.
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받았거든.
어.
요렇게 이제 기억을 한 거야.
아, 그거까지 좋아?
아니, 아니면은 좀 발상을 다르게 한번 해보세요.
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자, 한번 발상을 한번 다르게 한번 좀 반격을 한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반격. 이거는 뭐냐면 카운터 펀치 들어왔잖아요.
어.
반격 한번 해보세요.
찾아 여기밖에 난 생각이 안 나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이 발상을 전환하는 뭐냐면 여기만 생각하지 마시고 다른 쪽으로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지, 거기 하면은.
다른 쪽. 여기를 그러면 제외시켜야 되죠? 그렇죠.
장수 치고 여기를 누르면 어떻게 해?
천상 거기죠. 예. 두고 보세요. 그 다음에 아니죠, 아니죠.
여기를 누려야 이렇게나 해야 돼?
예, 그렇죠. 뻗어야죠. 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는 포기하지만 어때요?
응.
지금 여기를 선점할 수 있죠.
아, 이게,
그렇다고 해서 뭐 미는 거라는 거는 그냥 이렇게 뻗어서 형태가 뭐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응.
뭐 이렇게 꾹 눌러서 싸우고 형태가.
음.
여기는 포기되지만 여기는 내가 다 선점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뭔가 상대방 원하는 대로 해주면 안 돼요.
아,
이런 식으로 좀 발상이.
음.
청개구리가 못해서 그래.
그럼 이거, 이건 싸움, 싸움이 되는 거야?
어, 이건 싸움이 흑이 주도권을 충분히 잡았죠. 이 형태가 지금 뛰면은 이렇게 뛰고 형태가, 그죠?
음.
이게 누르는 자세가 굉장히 두껍잖아요.
자, 여기서요, 여기서요. 음, 여기서, 가만있어, 여기서 일 때, 아, 있을 때 이렇게 눌렀을 때 백이
예.
축구로 이거 잡아버리지. 그렇게 하면
아, 여기
이렇게요?
백이 그렇게 뛰면 축구로 잡아버리지 내가.
뭐가 축이 잘 돼, 뭐가 다
나와서 축으로 잡아버린다고. 이거 백이 이렇게
어, 축은 안 되는
그게 뭐 어떻게 무슨 축이 돼?
뛰면, 아
음, 여기는
해봐요.
이렇게 뛰면
축이 안 돼. 아, 여기 축이 안, 안 되는 예, 예.
안 되잖아. 무슨 축이야.
그러면 단수. 예.
이렇게 해놓으면
음.
아 축이 안 되는구나.
참, 참.
이거 받아야지 흙이.
예, 어떻게 받아야 돼요? 아, 이렇게요?
응.
아니 이렇게 했을 때
예.
이렇게 하면은 축이 안 걸리지 않아?
아이
내 생각에는.
이렇게 했을 때.
응. 그렇게.
아니, 아니요. 이거는 안 되고요.
아니야, 이건 안 돼.
예, 예, 이렇게 던져요.
어.
예.
이렇게 둬야지 뭐.
예. <laughs> 네, 이렇게 비껴가지고.
음.
예, 그래서 이거는 지켜줬기 때문에 이 형태가 좋죠. 이 형태나 이렇게 두 가지.
음.
그러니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형태가.
음.
이게 자꾸 보시면은 이분은 지금 발상이 열렸어요. 이 사, 이분은 발상이 열렸다는 거 뭐냐면 발상이 굉장히 자유로워요.
자유롭다는 얘기예요.
음.
자유롭고 자유로운 영왕과 형은 저기 안젤라우스 저기 저기 저 안젤라우스가 뭐냐면 저 저 아, 뭔지 알아요?
그러니까 <laughs> 응.
감옥에 있는 그런 그렇지.
구식이라니까 나는 완전히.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구식에서 이제 신식으로 바뀌시는 중이잖아요. 음, 그거 바뀌시는데 그 전에 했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옛날에 이게 이것이 있어갖고 안 버려진다니까.
옛날에 있더라도
이게 이런 것들이 막 안 보던 것들이 나오니까 집에서 당황이 돼. 수익기가 뭐 이거 해갖고 그러는 거야. 이렇게 하니까 천상 이거 제끼는 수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
음.
내가
그래서 지금 저기 뭐야 오히려 지금 어, 정인수님은 급한 게 급한 조치가 뭐냐면 지금 사활이 많이 필요해요.
지금 이렇게 있는 게 좋아요? 이렇게 있는 게 좋아요?
이렇게 있더라고.
지금 저쪽으로 있는 게 좋죠. 요, 예, 왜냐면 이거는 지금
일로.
아무 필요가 없어 이거는.
들여다보는 거라든지 이 형태의 활용을 당하기 때문에 여기는 뭐
어,
근데 이렇게 이렇게
활용이 별로 없어요.
이거 이것도
이어서 내가 아니야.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뭐 이렇게 뭐 아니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예? 지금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어. 그럼 죽었는데 그 백이
이렇게 이거 끊었어.
이때는 그냥 뻗으셔야죠, 이렇게.
내가 뻗었어야 돼요.
예, 그냥
음.
살려주더라도. 근데 이렇게 하고 이 끊는 형태랑 아까 전에 끊는 형태는 달라요.
음.
지금 형태가.
근데 이것이 이렇게 해갖고
예, 그거는 지금 흑이 많이 당한 꼴이고, 이거는 많이 완전히 농락을 당하는 꼴이고,
망했지.
음.
예, 이렇게 되면 안 돼요, 형태가.
이것까지 맞고 맞구나.
예, 이거는 안 되고, 그러니까 이게 문제점이에요.
어이,
이거는 바둑이 이렇게 두시면 질 수밖에 없어요. 음, 이렇게 하면은 질 수밖에 없고, 자꾸 반격을 하셔야 돼요, 생각이.
혀바닥이 칠 급 바둑 됐네 완전히.
그러니까 그러면은 뭐냐면, 첫 번째로 일단은 사활을 먼저 푸셔야 돼요, 조금씩.
음.
조금씩. 절대로 공부를 안 해서는, 사회 공부 안 해서는 지금, 어, 힘이, 일단은 힘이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이기기가 힘들어요. 음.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이미 많이 수들이 많이 <laughs> 다, 당해 봐가지고 수들이 자꾸 주눅든 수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거를 조금
음, 아니, 막 이게 저 안 본 수들이 막 나오니까 이것이.
예, 자, 자신이 뭔가 그거를 조금 뭔가 벗어나셔야 돼요.
아니, 우리는 이제 책에 있는 바둑, 뭐 이런 강의 받는 바둑 그런 것밖에 모르잖아.
아니, 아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
아, 예전에
이제 지금 엉터리, 막 엉터리 수가 막 나온다니까.
말씀은 자꾸 수들을 지더라도 저기 아까 cheigh seong님하고 두신 것처럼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두세요.
음.
막 이렇게 달려들고.
근데 나중에 여기를 내가 했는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것이?
예. <laughs> 아니요.
잘못한 거지?
아니야, 좋네.
아니, 여기는 뭐, 뭐, 요것도, 요것도 감각이고 급소긴 한데,
이거는 지금 어떻게 막는 게 최선이에요?
이렇게 하더라고.
요걸 막을 때요?
예.
이걸 막을 때는 요걸 하나 끊어놓고, 그러면 박아야 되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형태가.
아, 거길 때 하면 더 밀고.
음, 그러면은 여기 막고,
아, 여기서 수가 안 되는 거지? 끊으면.
끊으면은 살짝 뻗어놓고,
뻗어놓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올 땐 이렇게 꼬부리고 형태가.
아, 그 꼬부리는 수요? 그것이?
이, 여기랑 이제 맞보기가 되죠, 형태가. 이쪽이랑.
그럼 이게 천상 나가야 해.
어, 그러면 어때요? 그러면 여기가 많이 손해죠, 지금.
안 되는데.
흑이.
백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이렇게 하잖아, 천상.
네, 그쵸. 이런 데에서 급소는 지금 보시면 여기도 있긴 하지만, 어, 보통,
넘어가는 수밖에 안 되네.
보통 이런 데 급소는 여기를 많이 둬요. 이 형태에서는.
거기를. 음.
여기도 있는데 이 형태에서는 돌이 있을 때를 많이 두고요.
음.
어, 없을 때는 항상 이쪽을 많이 가요, 형태가.
아, 이렇게.
만약에 가게 되면. 음.
그러면 천상 이것도 받아야 하고.
예.
어?
음.
근데 이렇게 하고, 내가 그 잘못했어. 이렇게 하길래, 이렇게 하고 손을 뺐어.
어, 이것까지 하나 갈, 갈 거야.
거기를.
이것까지 가놓고 가지. 하나 놓지.
가놓고 뛰었어야 하네. 이 좀
어, 그, 뭐,
당연히 가당연히 이거.
무겁, 무겁, 무거울 것 같더라고.
상관없어요. 그냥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그거는 나의 그 권한이기 때문에 나중에 하셔도 돼요.
어. 이 바둑이 이제 이렇게 되었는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바뀔래 이렇게 하고, 이렇게 뛰었다가 뭐, 뭐 어떻게 되었어. 이렇게 하고 그냥 싸움이 됐어.
음. 자, 일단, 자, 하나 문제 한번 일단 조금씩 풀고, 어, 그렇게 할게요.
그래요. 예.
예, 왜냐면 지금 보니까.
바둑이 이상해졌다.